안녕하세요.
아, 꼭 목소리가 들어가고 싶구나.
네, 서하 발표시켜요, 앞에서.
자, 봐봐. 약간, 야, 봐.
혜원이 시켜요, 혜원이.
여기서는 원주각하고 중심각이야. 원이, 이거 하기 전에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이.
네.
그러면 어디든지 호의 길이가 중요해. 호의 길이가 이렇게 있잖아? 이 호야, 호. 중심과 이렇게 연결하면 요게 무슨 각이냐면 중심각이야.
네.
응. 근데 같은 호에 대해서 원주하고 연결해. 같은 호에 대해서 이렇게 원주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얘는 원주각이야. 그 원주각이 만약에 A다. 그럼 중심각은 2A야. 두 배야, 중심각은. 그래서 원주각이 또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다. 그럼 같은 호니까 같은 A야. 같은 호에 대한 거니까. 또 이쪽으로 연결돼 있다. 이렇게. 그래도 얘는 A야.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 되겠죠? 그래서 중심각과 원주각은 두 배가 되거나 절반이 되거나 이런 거지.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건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이렇게 있어. 그럼 원의 중심을 지나니까 이게 무슨 선이야?
직선.
직선인데 이게 뭐야?
수직선.
아니지.
중심.
원의 중심을 지나니까 이거야.
180도.
지름.
지름.
오.
아, 천재 같아,
음,
이야.
천재, 천재.
<laughs> 세인이 잘했어. 이게 뭐라고?
왜 수주가.
이게 뭐야?
반지름.
아니.
직선.
지름, 지름.
<laughs> 이게 뭐냐고.
직선.
지름이지.
컨셉이지?
지름.
지름이지, 그지?
네.
커찰자.
지름이면, 자, 이 어디가 호냐면 잘 봐. 여기가 호야. 요만큼 호야, 호. 이렇게. 이게 호잖아. 이게 호인데 이게 반호잖아.
네.
반호.
네.
반호가 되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제 이 호에 대해서 반원인데 여기가 뭐냐면 중심각이 180도가 되는 거지.
반원.
180도.
그치? 그럼 같은 호에 대해서 원주, 원과 원주와 만났잖아. 이거. 얘는 몇 도겠어?
90.
180 절반이니까.
90도.
그지? 그래서 지름을 지나는 이 지름이 딱 나오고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나오면 성혜야. 그지? 성혜야? 반성해. 이것만 생각하지 말고 원의 지름을 딱 지나면 개꿀이야. 개꿀.
개꿀.
어디야? 90도 나오는 거 항상.
오케이.
50.
네.
서한테?
네.
뭐가 나온다고?
90도.
언제?
180도일 때.
180인데 문제 딱 봤는데 뭐가 나왔을 때?
딱 봤어. 뭐가 나왔어?
180도.
지름이 나왔을 때.
지름이 나왔을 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나왔을 때.
선이 나왔을 때.
어떤 선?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
그렇지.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나오면 개꿀이다.
선이 나오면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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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도?
고양이 코.
딱딱딱딱.
따라해봐. 개꿀.
아.
고양 개꿀.
개꿀이야, 개꿀.
개꿀.
와,
몇 도? 아니, 몇 도?
180도. 90도.
90도. 요거 기억하는 거야. 이게 굉장히 이제 이게 나오면 딱 보자마자 개꿀이네.
재밌어?
90도 이렇게 하고 시작하면 돼요. 됐지?
네.
네, 혜원아.
이 미친 것 같아. 계속 웃어요.
그리고 요거 두 개, 이것만 하면 돼. 그 다음에 자, 5번 문제 이거.
개웃기네.
소리 말이
자, 5번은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 문제인데 이게 뭐냐면 이게 원이지.
와. 네.
이게 이렇게 뿔이 나왔잖아. 뿔. 한 대 맞으니까 뚱 한 대 맞으니까 혹이 딱 뿔이 뚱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별명을 붙였어. 얘는 도깨비 뿔.
도깨비
아니, 뿔이 이렇게 나왔어. 도깨비처럼 생겼잖아. 뿔이 나왔어. 일명 도깨비 뿔. 뭐라고?
도깨비 뿔.
한 대 꾹 맞으니까 떠들면 한 대 맞아. 띵 맞으니까 뿔이 띵 나왔네.
지연이 미래 모습?
여기 지연이야?
어? 성인데.
자, 그래서 이렇게 딱 나왔을 때 문제를 보면은 AB는 O의 지름, 지름 나왔네. 개꿀이네 또.
개꿀.
그지?
개꿀.
90도 뭔가 생각나야 돼, 그지? 그리고 여기 36도 나왔어, 그죠? 그리고 뭘 구하래? APB가 어디야? 요 각도를 구하래. APB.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여요?
네.
보여요. 잘 봐, 이제. 그러면 원의 중심이 딱 나왔으니까 잘 봐. 항상 볼 때 이 호에 대한 생각을 하는 거야. 도깨비 뿔에 있는 여기 호 있지?
네.
이 호에 대해서 생각하는데 얘가 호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얘는 무슨 각?
원주각.
이게?
중심각.
중심하고 연결됐잖아.
중심.
이 호에 대한 무슨 각?
중심각.
중심각이 몇 도?
36도.
그러면은 같은 호에 대해서 이쪽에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얘는 무슨 각?
중심각.
엥?
원주각.
그러니까 중심하고 연결된 게 중심각이고 요건 어디야? 원주지.
원주각.
원둘레니까 원주하고 연결된 거잖아.
네.
무슨 각?
원주각.
원주각.
그러면 여기 36도면 여기는 몇 도?
36도.
어이?
18도.
18.
중심각과 원주각은 몇 도 차이 있어?
두 배.
반.
한 성에.
절반이고 두 배잖아. 그지? 몇 도?
한 88도.
18도. 6도 잘해야지. 18도 됐죠?
네.
여기 18도 나왔잖아.
어.
자, 그러면 봐봐. 봐야지.
인사가 돌았어.
그러면 원의 중심 지나는데 봐봐요. 요 각도 보여?
역장.
이거 안 보여?
보여요.
여기는 몇 도?
90도.
90도잖아. 그지? 야, 성호야 봐봐. 90도인데, 네.
90도.
이쪽이 90도면 이쪽도 90도잖아.
네.
맞죠?
네.
그럼 다 나왔네.
네.
이 삼각형에서 여기 90도고 여기 18도 나왔잖아.
어. 네. 그렇죠.
그럼 여기가 몇 도야?
72도.
오, 어떻게 알았어?
와, 천재 씨.
와.
바로 이거 두 개 더하면 90도니까 72도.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 거야.
아하.
아니 선생님, 저는 이 왼쪽 아니 오른쪽에 그리고 싶어요. 오른쪽으로 그려도 상관없어. 똑같은 거야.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똑같아요. 다시 한번.
아, 좀 사라졌어.
핵심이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거 뭐냐면 도깨비 뿔이 딱 나오면 뿔 하나 여기 머리잖아요.
네. 헤이. 네.
한 대 맞은 거.
네.
요거. 요거에 대해서 이렇게 중심하고 딱 연결해. 중심각. 됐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원주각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러면 절반은 딱 줄었고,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을 지나는 거니까 개꿀 해서 90도, 여기 90도. 아, 여기 90도면 18도하고 여기 더하면 90도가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72도 이렇게 하면 끝난다고.
오, 네.
이해됐죠? 근데 얘가 시험 문제에는 지울게. 도깨비 뿔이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이걸 90도 딱 둘러서 이쪽에 뿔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또는 반대로 이걸 이 밑으로 해서 밑으로 뿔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돌려서 오른쪽으로 뿔이 나올 수도 있어. 모양만 살짝 바뀐 거니까 잘 보고, 아, 도깨비 뿔이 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 꺾여져 있을 수도 있고 밑에도 나올 수도 있고 오른쪽에 나올 수도 있다. 판단할 수 있겠죠?
아, 쉬운데?
한번 해봐요.
했어요.
밑에 거 벌써 했어요?
네. 틀린 거 아니야? 맞아요, 쌤?
그렇지. 이렇게 해봐.
네.
잠깐만.
잠깐만. 근데 75도를 어떻게 나눠?
그니까. 소수점 나와요?
소수점. 나 소수점 맞춤.
얘들아, 그게 아니잖아.
3으로 나누는 거야, 내가 생각. 어? 3으로 나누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 5로도 나눠.
아, 5로 나누는 거야. 15, 15.
많이 세나?
네.
세인아 몇 도?
30도.
30도죠? 선생님 보세요.
왜 30도예요?
자, 선생님 봐요. 여기 봐.
30도죠.
성혜야, 여기 봐야 돼.
어, 어. 아, 네.
여기 75도 나왔지? 근데 문제를 보니까 이거 봐요. 도깨비 뿔 맞잖아.
네.
그죠? 그럼 선생님 항상 중요한 게 여기랬잖아요, 여기.
네.
그죠? 이게 중심각이죠, 여기는.
네.
네.
지금 중심각 물어본 거 아니야?
네.
근데 여기 이렇게 연결하랬잖아. 여기 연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그럼 여기가 몇 도예요? 여기 90도고 여기 90도인 거 알죠?
네.
90도고 여기가 75도잖아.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75도니까 여기는 몇 도?
몇 도?
15도.
몇 도?
몇
15도.
15도.
도?
15도죠?
네.
이거 두 개 더하면 90도 돼야 하잖아. 여기 90도니까.
네.
여기 15도가 나왔어. 그러면 뭐야? 이 호에 대해서 얘가 원주각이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은 얘는 같은 호에 대해서 얘는 무슨 각이야?
중심각.
중심각. 그러면 15도에 몇 배야?
2배.
그럼 얼마야?
30.
끝났네. 30.
끝났다.
와우.
끝났다.
이게 90도인 거는 여러분 잘 봐야 돼. 원의 중심 지나니까 아 이거 개꿀 하나 90도 딱 나오는 거 알죠?
네.
네.
할 수 있죠?
예. 확신하지 않음.
왜 끈끈하게 진짜.
자, 이번에 봅시다.
네.
6번 봐봐, 6번.
뭐야?
6번에 보면 읽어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뭐랬어?
반지름의 6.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6인 거 보이죠?
네.
그리고 원에 내접해 있네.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 안에 있는 삼각형이네. 내접 삼각형. 그랬을 때 BC가 8이라고 딱 주어지고 뭘 구하래?
탄젠트.
탄젠트 A.
탄젠트 A라. 와. 탄젠트가 나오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삼각비잖아. 무슨 삼각형에서만 하는 거야?
직각삼각.
우와.
우와.
직각삼각형에서만 한단 말이야.
이게 맞아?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네.
네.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나오면 직각삼각형에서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직각이 없잖아, 지금.
네.
그리고서 어딜 구하래? 탄젠트 A를 구하래. A가 여긴데 각도가 90도가 나와야 되는데 없잖아. 그럼 만들어야지, 그지?
만들어요.
오, 만들어야 돼. 자, 그러면 이 A가 여기가 원주와 만났잖아.
네.
네.
그럼 이게 무슨 각이야, 이게? 원주와 만났으니까.
원주각.
원주가.
이거 원주각이잖아. 어느 호에 대해서? 이 호에 대해서 원주각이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네.
근데 같은 호에 대해서 원주각을 또 하나 그려주면 돼. 원주각 같잖아. 근데 어떻게 그려지냐면 개꿀을 만드는 거지.
응? 네.
개꿀 하면 뭐가 생각나?
180도.
어디를 지나?
중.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되겠지.
가운데 중심.
그지, 성혜야? 자, 봐봐. 원의 중심을 지나야 성혜 뭔 생각을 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을, 원의 중심이 여기 있잖아. 원의 중심이 지나는 선을 딱 그려서 원주와 만나면 얘도 무슨 각?
원주각.
원주각. 여기를 A를 했으니까 이걸 A 다시라 하겠다. A각하고 A 다시각은 같니 다르니?
같다.
왜 같아요?
같다.
원주.
같은 호에 대한 무슨 각이니까?
원주각.
원주각이니까. 그런데 선생님이 어떻게 지나는 원주각을 했냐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원주각에 대한 생각을 한 거야.
음.
그럼 탄젠트 A를 구하라는 건 탄젠트 A 다시를 구하는 건 똑같지? A하고 A 다시가 각도가 같은 거니까.
네.
맞죠? 자, 그러면 원의 중심을 지나니까 삼각형 그릴 수 있네. 어떤 삼각형 그릴 수 있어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렇게 지나는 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면 보이죠?
네.
여기가 몇 도?
90도.
왜 90도예요? 원의 중심을 지나니까 여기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 180도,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 90이잖아요.
아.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 맞아?
네.
이 호에 대한 중심각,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
네.
네.
이 90도. 자, 90도 나왔고 어디가 8이 나왔어요?
어디가 8 나왔어요?
저기.
BC가 여기가 8이잖아요.
네.
네.
그 여기가 반지름이 6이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반지름이에요, 지름이에요?
지름.
그럼 몇 센치예요?
지.
12.
12cm가 나왔죠. 그럼 여기 직각인데, 지금 여기 직각인데, 지금 물론 탄젠트 A인데 A가 여긴데 A 다시하고 같은 각이랬죠. 그럼 A 다시와 마주보는 얘가 뭘 했어?
높이.
높이. 얘가 높이야. 얘가 높이. 그러면 여기는 밑변이잖아. 직각과 마주보는 것은 빗변이니까. 맞죠?
네.
그러면 밑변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자. 여기 8이고 얘가 10이고 여기 몰라. 그지? 그러면 이게 빗변이고 얘는 빗변이 아니기 때문에 요 A-C라는 요 길이 있잖아. 요 길이. 그 길이는 루트를 딱 씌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네.
자, 12의 제곱에서 뭘 빼야 돼요? 8의 제곱을 빼야죠. 피타고라스 정리. 빗변을 구할 때는 더하기야, 성혜야.
음.
근데 빗변이 아니기 때문에 빼기잖아. 그게 얼마야, 얘는?
144, 64, 80,
144에서 얼마 빼? 64를 빼면 얼마니? 80은 얼마니?
음.
80을 4로 나눠봐. 4, 2, 8 맞아요?
네.
아르투.
4, 5, 10. 4가 두 마리니까 4가 하나 나오죠? 5는 못 나가요, 그죠?
네.
4루트 5. 그래서 요 길이가 4루트 5라는 걸 딱 구해놨네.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근데 탄젠트 A하고 탄젠트 A-는 같대 했잖아, 그지?
네.
탄젠트는 뭐분의 뭐야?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 탄젠트가 뭐라고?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자, 여기는 높이고 얘가 밑변이랬잖아.
네.
그럼 밑변분의 높이 하면 뭐라고 써야 돼? 4루트 5분의 얼마?
8.
8. 밑변분의 높이. 약분해봐. 4로 약분하면 2. 맞죠?
네.
유리하면 여기다 루트 5, 여기다 루트 5를 곱하잖아. 맞죠?
네.
그럼 분모는 얼마야?
5.
5가 되고 5분의 2 루트 5.
5분의 2 루트 5.
요게 정답이 되는 거지.
왕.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 자, 빨리 설명해 볼게.
음.
선생님 보세요.
네.
응. 탄젠트를 구하래. Oh my god. 뭐야? 직각삼각형 없는데? 그래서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을 그려서 직각삼각형 만들어요. 근데 요 A가 요 A-하고 같은 원주각이야. 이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기 때문에 A하고 A-는 각도가 같은 거다. 그럼 탄젠트 A를 구하라는 건 탄젠트 A-를 구하라는 건데, 여기는 반지름이 6이 나왔으니까 지름은 12가 나왔고 여기는 8이 주어졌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4루트 5를 구한다. 밑변분의 높이가 탄젠트니까 4루트 5분의 8이 탄젠트고 정리만 하면 5분의 2루트 5가 정답이다. 해보세요.